학교요? 학교는 진짜 되게 가기 싫은데 또 영영 못 간다 그러면 좀 불안할 것 같아요. 이상하죠? <laughs> 어, 학교에서 제일 싫어하는 시간은 쉬는 시간이요. 그리고 저는 알바를 세 개나 뛰어요. 어, 왜냐하면 곧 졸업을 하고 졸업을 하면 사랑의 집을 독립해야 되거든요. 거기서 나와야 되니까. 음. 그리고 저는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이에요. 음, 선생님이 돼서 아이들이 하지 않는 말, 숨기는 말, 거짓말하는 것까지 싹 다 알아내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 그런 게 제 꿈입니다.